안녕하세요. 자동차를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탑기어즈에서는 2025년 형 혼다 베젤을 소개합니다. 더 강력하고 더 스마트해진 이번 신형 모델은 소형 SUV 시장에서 그야말로 game changer로 불릴 만합니다. --- 1. 디자인 도시의 품격을 높이다. 2025 베젤의 외관은 한층 더 정제된 모습으로 등장했습니다. 슬림해진 LED 헤드램프와 입체적인 전면 그릴은 차량을 한눈에 프리미엄으로 느끼게 만듭니다. 곡선과 직선을 절묘하게 조합한 디자인은 도심의 세련된 분위기와 완벽하게 어우러지죠. 새로운 컬러인 Botanical Green Pearl은 마치 자연과 도심의 조화를 상징하듯 감각적입니다. 특히 HUNT 패키지는 눈여겨볼 포인트입니다. Shark Gray 휠, 블랙 루프, 오렌지 포인트 인테리어가 오프로드 감성과 스타일리시함을 동시에 보여줍니다. --- 2. 실내 디지털 감성의 공간. 실내로 들어서면 고급스러움과 실용성이 공존하는 구조가 돋보입니다. 9인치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와 7인치 디지털 클러스터는 직관적이고 반응 속도 또한 우수합니다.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는 기본이며 혼다 커넥트를 통해 스마트폰으로 차량을 원격 조작할 수 있어 디지털 시대에 걸맞는 편리함을 선사합니다. FABTECT 방호 시트는 물, 먼지, 얼룩에 강해 아웃도어 활동 후에도 내부를 깔끔하게 유지할 수 있죠. --- 3. 파워트레인 효율과 퍼포먼스의 조화. 2025 베젤은 두 가지 powertrain을 제공합니다. 기본 1.5리터 가솔린 엔진과 더 주목받는 eHEV 하이브리드 시스템이죠. 하이브리드 모델은 약 151마력의 출력을 내며 도심 주행에서 전기 모드로 조용하고 부드러운 주행을 지원합니다. 연비는 WLTC 기준 약 리터당 26km로 장거리 운전에도 탁월한 경제성을 자랑합니다. 하이브리드 특유의 정숙성과 가속 응답성은 베젤만의 매력을 더욱 부각시켜줍니다. --- 4. 안전 및 편의 기능 믿을 수 있는 파트너. 혼다의 자랑, 혼다 센싱 기술은 2025 베젤에도 탑재되었습니다. 충돌 방지 제동 시스템, 차선 유지 보조, adaptive cruise control 등 모든 안전 기능이 기본 사양으로 제공됩니다. 또한 스마트폰으로 제어 가능한 전동 테일게이트, 무선 충전 패드, dual zone 에어컨 등은 사용자의 일상을 보다 편리하게 만들어줍니다. --- 5. 가격과 마무리. 일본 현지 기준 가격은 약 265만 엔부터 시작하며 한국 시장에서는 트림에 따라 약 3,800만 원 물결표 4,500만 원대로 예상됩니다. 이 정도 사양과 연비, 디자인, 편의성을 생각하면 가격 대비 만족도는 매우 높다고 할 수 있습니다. --- 결론. 2025 혼다 베젤은 소형 SUV 위 새로운 기준을 제시합니다. 도심형 디자인과 친환경 성능, 디지털 감각의 신뢰, 그리고 탁월한 안전 시스템까지 이 모든 것을 담은 완성도 높은 SUV입니다. 특별히 TOP GEARS 구독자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은 모델입니다. 지금 바로 시승해보세요. 여러분의 드라이브가 달라집니다. ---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공유해주세요.